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안동대학교 방송국은 호출보호 AUBS로서 진리, 성실, 창조의 교육이념 실현과 교내 방송을 통하여 학생들의 정서를 함양하고 면학 분위기 조성과 대학문화 창달의 기여함을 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16년 3월 28일 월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학우 여러분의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이상무의 issue있슈.
When I was there on vacation, I met this pretty lady.
매일 똑같이 이어지는 일상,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일상이 어떤 사건으로 인해 바뀐다면 어떨까요? 당연하게 있어야 할 일들이 일어나지 않고 위험한 사건이 무서운 사고가 나를 위협한다면 어떨 것 같나요? 저는 아마 그대로 주저앉아 버릴 것 같습니다. 당연하게 일어나는 일들, 즉 일상은 당연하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럼 당연하게 찾아온 월요일, 일어나기 힘든 오늘이지만 당연하게 찾아와준 월요일 일상에 감사하며 하루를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월요일과 함께 일상처럼 찾아온 이상무의 issue있슈 지금 시작해보겠습니다.
We started out just playing, and it was her that I was craving, and I knew that she was staying.
Monday morning, wake up like the usual day. Monday morning, got in the bus for work. Monday morning.
그럼 첫 번째 이슈입니다. 지난 22일 벨기에의 수도 브뤼셀에서 민간인을 노린 연쇄 폭탄 테러가 있었습니다. 이번 테러는 프랑스 파리 테러가 벌어진 지 4개월 만에 벌어진 사건인데요. 살상력을 높이기 위해 폭탄에 대량의 못을 넣어 마치 클레이모어처럼 사용했다고 합니다. 자벤텐 국제공항에서 시작된 이번 테러는 주로 공항, 지하철 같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를 목표로 삼았는데요. 특히 테러 피해역 중 한 곳인 말베이크역은 EU 집행위원회, EU 이사회 등 주요 시설이 코앞에 있어 유럽에 대한 의도된 위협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테러의 배후로 지목되는 IS는 다음 날인 23일 범행 성명을 냈습니다.
역겨운 담배 냄새에 널려있는 저 술병들까지 널 잊으려 애쓴 흔적 같은데 생각이 안 나.
두 번째 이슈입니다. 여러분 혹시 인터넷 방송을 즐겨보시나요? 인터넷 개인 방송 BJ 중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람도 특이한 사람도 참 많은데요. 좀 도가 지나친 사람이 있었습니다. 지난해 11월 말 서울 강변북로에서 시속 180km로 경주를 벌인 BJ 엄씨를 비롯한 3명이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도로에서 이같이 위험한 경주를 한 이유는 별풍선이라고 하죠. 인터넷 방송에서 현금으로 바꿔 쓸 수 있는 이것을 받기 위해서였는데요. 개당 60원 정도로 환전되는 별풍선. 이들은 총 30만원 정도의 수익을 얻었다고 합니다. 목숨값보다 30만원이 더 중요하다 생각한 것인지 의문이 드네요.
Audi, Audi, we ride, we ride, we ride, we ride, we ride, Audi, Audi, we ride, we ride. Audi, Audi, we ride, we ride, we ride, we ride, we ride, Audi, Audi, we ride. Motherfucker, I'm in the mood. When it swings, it swings like a baseball bat. Wanna make a hit, maybe two. 25, 여섯쯤 먹고 친구 차를 얻어 타는 기분. I do some backseat freestyle 내 dream car에 대한 preview 꿈.
세 번째 이슈입니다. 신입생들이 들어오면 늘 들려오는 이야기가 있죠. 바로 선배들의 가혹행위인데요. 안동대학교 학우분들 중에는 없는 걸로 알고 있지만 다른 일부 학교에서는 아직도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 대학 동아리에서 선배들이 신입생의 머리에 막걸리를 들이붓는 가혹행위를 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담배꽁초를 비롯한 온갖 오물을 섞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신입생들에게 버젓이 행해지는 가혹행위, 어디까지 용납될 수 있는지 의문이 드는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Yeah. 넌 아직도 그 일을 하고 있니? 난 아직도 그 일을 하고 있지. 나름대로 잘 돼서 나는 너무 행복한데 생각이 너무 많아 밤에는 못 자고 있지. 아무런 상관없는 너가 너무 바빠 다 잊고 생각 안 나던 너가 너에게 말한 바람들을 다 이루고 나서야 내 팽개친 순수함을 난 다시 주워 담고 있지.
오늘의 마지막 이슈입니다. 어제 오후 4시 55분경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 석포리 야산 근처 공터에서 산불 진압 중이던 헬기 한 대가 추락했습니다. 이 사고로 조종사 김모 씨가 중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끝내 숨을 거뒀습니다. 헬기에는 조종사 김모 씨만 타고 있었으며 화성시는 산불 진화를 위해 세진항공에서 이 헬기를 빌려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 헬기는 화성시청에서 이륙해 산불을 진화하는 과정에서 저수지로 물을 들어가는 와중에 추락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추락하는 와중에도 인구 밀집 지역을 피해 야산 인근에 추락했다고 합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고맙다는 그 말 잘 못하는 사람, 미안할 땐 괜히 더 화내는 사람.
달달한 커피 중 하나인 카페 모카는 에스프레소와 초콜릿 시럽이 더해진 커피입니다. 피로가 심해질 때 달달한 초콜릿의 단맛이 도움이 되는 이 커피의 이름 중 모카는 원래 예멘에 있는 항구의 이름이라고 해요. 이 예멘의 모카 커피의 특징은 초콜릿 향이 난다는 것입니다. 다른 커피 원두와는 달리 초콜릿 향과 신맛 그리고 각종 과일 향이 더해져 어디서도 맛보지 못하는 고급 커피가 바로 모카 커피였습니다. 이런 고급진 초콜릿 향이 느껴지는 모카 커피처럼 오늘 하루도 의미 있는 아침이 되었으면 하네요. 다음 주에는 더 많은 이슈를 찾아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찬 하루 되시길 바라며 오늘의 이슈 이슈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We started out just playing, and it was her that I was craving, and I knew that she was staying.
이상으로 AUBS에서 보내드린 2016년 3월 28일 월요일 아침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출 기술의 김대현, 진행의 이상무였습니다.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AUBS.
And it's gonna be so different when I'm on the stage tonight. Tonight the super trooper lights are gonna find me shining like the sun.